안녕하세요. 매일 10분만 주식 매매하는 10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도 매매 영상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시가베팅 할 만한 종목이 안 보여서 기준봉 매매만 진행을 했습니다. 가온칩스가 기준봉 예쁘게 세워주는 모습에 가온칩스를 선택을 했고, 제가 3분봉이 완성이 되기 전에 첫 물량을 좀 급하게 진입을 했네요. 그래서 기준봉의 상단 부근에서 일단 3분의 1 물량을 매수했고 조정을 조금 기다렸습니다. 정석대로 조정이 좀 나와주는 모습이고 또 3분의 1 물량이 체결이 됐습니다. 혹시 더 조정이 나오면 아래 구간에서 담으려고 지켜보는 중입니다. 근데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에 조정이 더는 안 나올 수 있겠다 싶어서 조금 따라붙으면서 물량을 채웠습니다. 그래서 물량을 어느 정도 다 채웠고 생각보다 빠르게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수익 구간에서 절반 물량을 일단 익절을 하고 지금부터는 매수가를 위협하면 빠져나온다는 생각으로 계속 지켜봤습니다. 저기 37,000원 가격 구간을 뚫어주면 좋은데 못 뚫어줬을 때 좀 빠져나오려고 일부 익절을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조금 늦어서 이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계속 흔들리는 모습에 전량 매도하려고 했다가 다시 상승 흐름이 나와주어서 또 지켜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봉이 지나갔고요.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이죠. 일부 물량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익절이 되었고요. 여기서 계속 37,000원 구간을 시원하게 뚫지는 못하고 흔들리는 모습이 나와서 매수가 근처까지 오면은 매도를 하고 매매를 마무리할 생각으로 지켜봤습니다. 많이 흔들리는 모습이 나와서 매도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거의 매수가 근처까지 조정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면서 매수가 위협하는 흐름에 매도하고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매수가 위협해가지고 매도하고 마무리를 했는데 뒤에 슈팅이 엄청 시원하게 나와버려가지고 결과적으로는 조금 아쉬운 매매였어요. 저기에서 제가 안 털렸으면 보유선 잡으면서 느긋하게 수익을 기다릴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결과가 아쉽긴 하지만 원칙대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오늘 매매 만족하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제에 이어서 이제 연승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연패가 있으면 연승도 옵니다. 그래서 내일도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